파란 하늘 끝까지 올라가 보자 높이.
안녕하세요. 아이즈원의 막내 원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즈원의 막내보다 귀여운 안유진입니다. 자, 준비됐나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딸기 고마워요.
神が生んだ子、チャンウォニョン。本当に天才。
엄마. 오!
おーお
우와! 우와! 대박.
ー、なんでそんなに元気なの？
あ、これが사쿠라ちゃんがいつも私に話すことじゃないですか。
そう。そうそう。いつも、いつも元気。
いつも。
なんでなんで？子供だから。
わからないけど。あ、子供だから。
<laughs>
<laughs> まだ。
우리 아직 같이 할 날들이 엄청 많이 남아있고 또 행복한 날들도 엄청 많이 남아있으니까 앞으로도 서로 믿고 좋아해주면서 끝까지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청소 좀 하지.
아, 하지 마. 왜 그래. 아, 진짜 하지 마.
청소 좀 하지.
진짜 하지 마. 진짜 하지 마.
다음에 내가 할게. 저번 주에도 내가 하고 다음 주, 이번 주에도 내가 하잖아.
진짜 하지 마. 왜 그러는 거야.
<laughs>
진짜 하지 마. 야, 안유진. 센 척하는 강아지. 세다, 세다. 완전 세게.
뭐야, 그게 돼? 원영이랑은 연습 생활부터 같이 해서 그런지 뭔가 약간 이런 거 할 때 뭔가 더 어색한 것도 있고 그런 게 있는데 뭐 그만큼 편하고 좋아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무튼 그래서 원영이랑 꽤 오랜 시간을 함께 했구나 새삼 생각이 들었고 앞으로도 계속 함께 할 거잖아요, 그쵸?
맞아요.
<laughs> 네, 앞으로 함께 할 날이 많으니까요. 생일 축하한다. <laughs>
너무 항상 생일 너무 축하하고 일단 항상 같은 동생인데 제밖에 동생이 없거든요, 유진 언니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너무 잘 챙겨주고 항상 제가 모르는 거 정말 많이 알려주거든요. 유진 언니 너무 생일 축하하고 항상 사랑해요, 언니.
고맙다, 동생아.